여행은 나이가 들수록 더 소중해집니다. 오늘은 몸은 편하고 즐거움은 더 커지는 여행 방법을 쉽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1. 여행은 무리하지 않는 일정이 제일 중요합니다. 일정은 하루에 한두 개만 넣으세요. 이동도 많고 볼 것도 많은 여행은 금방 지칩니다. 숙소는 시내 중심부나 교통 좋은 곳으로 잡으면 이동이 훨씬 편합니다. 계단이 많거나 오래 걸어야 하는 장소는 피하시고 필요하면 셔틀버스, 택시, 투어를 편하게 이용하세요. 2. 가벼워야 여행이 편합니다. 짐이 많으면 여행 첫날부터 피곤해져요. 가벼운 캐리어와 작은 가방이면 충분합니다. 옷은 편한 것 두세 벌만 챙기고 화장품은 꼭 필요한 것만, 약은 개인 복용약, 진통제, 소화제 정도는 꼭 챙기세요. 여권, 돈, 휴대폰은 몸 가까이 두는 게 안전합니다. 3. 이동은 편하게 걷는 거리 줄이기. 오래 걷는 것보다 편한 이동수단을 이용하는 게 여행을 더 오래 즐기는 비결입니다. 대중교통보단 택시나 셔틀버스가 편하고 관광지 근처까지 바로 갈 수 있는지 미리 확인하면 좋아요. 장거리 이동 시에는 1시간마다 잠깐씩 쉬기. 길 찾기 부담 없는 소규모 가이드 투어도 추천드려요. 4. 몸 편한 여행을 위한 식사와 건강관리. 맛있는 음식이 많아도 너무 무리하면 여행 중에 탈이 나요. 소화 잘 되는 음식을 중심으로 드시고 물은 자주 마시고 술은 너무 과하지 않게 조심하세요. 걷기 전에는 가벼운 스트레칭, 돌아오면 간단한 마사지도 좋습니다. 5. 여행은 천천히 즐기는 게 더 큰 행복. 많이 보는 것보다 여유롭게 즐기는 여행이 더 오래 기억에 남습니다. 한 장소에서 천천히 둘러보고 카페나 공원에서 쉬어가는 시간도 꼭 넣으세요. 사진보다 눈으로 직접 담는 순간을 더 많이 남겨보세요. 함께 가는 분이 있다면 서로 체력 상태도 확인해 주세요. 시니어 여행의 진짜 즐거움은 서두르지 않고 내 속도대로 여행하는 데 있습니다. 무리하지 말고 편안하게, 그리고 무엇보다 즐기는 여행을 하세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여행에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